네, 안녕하세요. 아이러브부동산TV의 황소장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네, 서산에 개발 뉴스가 있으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이렇게 생생한 영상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아주 아주 궁금하셨던 서산 푸르지오 더 센트럴 사업부지의 지금 현장에 지금 와 있습니다. 잠시 현장 뒤를 보겠습니다. 네, 현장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네, 현장 지금 모습이고요. 현재 서산 푸르지오 더 센트럴은요, 약 한 뒤에 만평수에 한 861가구 예정이고요. 지금 분양 예정에 있습니다. 어저께 제가 푸르지오 홈페이지에 올라갔었는데요. 홈페이지에 가봤었는데 원래 5월 분양 예정으로 표기가 돼 있었습니다. 근데 어제 보니까 6월 예정으로 변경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 소장이 궁금하죠? 네, 그래서 전화를 직접 해봤습니다. 근데 담당 직원분이 아직 정확한 정보는 드릴 수 없다고 그렇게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6월 예정으로 변경된 것 말고는 다른 정보는 현재 없습니다. 네, 그 점은 상당히 아쉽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센트럴 부지 현장에 가 있고요. 사진상 화면으로 잘 안 보시겠는데요. 현재 지금 포크레인하고 덤프트럭이 현재 열심히 땅을 이렇게 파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본격적인 공사는 아니고요. 분양을 하기 위한 사전 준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뒤쪽 편에도 보이시나요? 네, 뒤쪽 편에도 현재 포크레인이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고, 이 뒤쪽 편에도 포크레인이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더 센트럴은요, 우리 예천동 이편한 세상 효성 캐디통 플레이스와 더불어서 서산의 아파트 값에 견인차를 할 그런 아파트죠. 그래서 앞으로도 분양이라든가 분양 결과에 많은 생기고 있습니다. 네, 분양가가 어떨지, 그죠? 분양이 어떻게 잘 될지, 물론 제 황소장 생각으로 분양이 잘 될 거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분양가는 어느 정도 될까요? 황소장의 생각으로는 대략 한 900만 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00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황소장의 예상입니다. 분양가는 그렇고요. 그러면 현장 모습을 보겠습니다. 네, 보시고요. 네, 마무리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전환을 했고요. 저희가 지금 멀리 보이는 저쪽 부지에 지금 현재 포크레인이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죠. 네, 사전, 분양하기 전에 사전에 작업입니다. 지금 현재 건축물들은 다 철거가 됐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건축물들이 하나도 없었는데 제가 한 바퀴 돌겠습니다. 이렇게 부지의 건축물들은 예전에 그 폐가라든가 빌라라든가 그런 단독주택, 농가주택, 다 지금 철거된 상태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그리고 저 멀리, 네, 보이시죠? 네, 저쪽에도 지금, 네, 덤프트럭, 네, 포크레인, 네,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부지가 약, 예, 10,000평 정도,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네, 예천동 이편한 세상이 12,000평, 네, 위에다가, 네, 아파트를 건축했죠. 네, 그래서 여기는 한 10,000평에서 10,000평 좀 더 갈 것 같습니다. 네, 예, 약입니다. 약. 네, 정확한 평수는 아니고요. 네, 잘 보셨나요? 네, 이쪽에 뒤쪽 편이 여기가 지금, 네, 서희건설에서, 네, 건축한, 네, 아파트죠. 네, 그리고 저쪽에 롯데마트가, 네, 보이고요. 그리고 저쪽 편에가 지금 푸르지오, 네, 푸르지오 1차죠. 네, 여기 부지가 지금 푸르지오 2차가, 네, 푸르지오 2차 더 센트럴이, 네, 들어올 부지입니다. 예천동 이편한 호성 세종, 네, 이렇게 이쪽에 지금 2023년이 되겠죠? 2023년에는 여기에도, 네, 아주 멋진, 네, 브랜드 아파트가, 네, 입주를 할 예정이죠. 2023년에는요. 이렇게 현장 모습 잘 보셨죠? 마무리 인사 드릴게요. 네, 다시 황소장입니다. 네, 오늘 서산 푸르지오 더 센트럴 부지, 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리면 좋을 텐데요. 네, 뭐 아주 긴급, 아주 좋은 뉴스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내용은요, 여기까지 하고요. 또, 네, 좋은, 네, 내용이 있으면, 네, 그래서 분양 예정 날짜든가 뭐 그런 게 잡히면, 정확히 잡히면 또 소장이 해서, 네, 현장 모습을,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항상, 네, 선함과 진실함으로요, 최선을 다하는 아이러브부동산TV의 황소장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바이바이.